아, 피곤하다.
왔어?
뭐야?
뭐가?
너 우리 집에서 뭐 했어?
샤워하고 나왔잖아.
미선아, 우리 지난주에 이혼했어. 너 이러면 주거침입죄야.
집 앞에 헬스장이 육 개월 남았는데 어떡해.
뭐?
운동하고 찝찝해서 씻으러 온 거야.
아니, 그러면 헬스장에서 씻으면 되잖아.
헬스장 수압이 약하잖아.
그럼 그 옆에 목욕탕 있잖아. 거기서 씻으면 되잖아.
나 거기 목욕탕 못 가는 거 알잖아.
아, 너 그때 청바지 빨다 걸렸지?
나 옷 좀 갈아입고 올 테니까 배달 음식 온 거 세팅 좀 해놔.
배달? 아,
아, 개운해.
너 왜 남의 옷을 함부로 입어?
청바지 빨았단 말이야.
너는 운동하는데 청바지를 입니?
사진 잘 나와야 될 거 아니야.
뭔 사진?
오후야 사진 몰라? 오후야?
오우야가 아니라 오운안이겠지. 오우야는 감탄사. 오우야, 이거 감탄사.
아!
왜?
소자가 왜 이렇게 작아? 이거 소자가 아니라 대자가 왔네.
저기 미선아, 너가 지금 좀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소자가 작은 거고 대자가 큰 거야.
뭔 소리 하는 거야. 돼지보다 소가 훨씬 큰데. 아유, 무식하 씨.
너 설마 그 소자, 대자 이렇게 알고 있는 거야?
됐고, 빨리 족발집에 전화해봐.
족발집에 전화를 왜 해?
콘프라이트 걸어야 될 거 아니야.
컴프라이트가 아니라 컴플레인이겠지.
그거는 우유에 타먹는 거고. 빨리 전화나 해. 어.
얘가 왜 더 이상해졌지? 야, 전화할 거면 너가 해. 근데 안 하는 게 좋을걸? 너 망신만 당해.
오빠는 항상 이런 식이야.
뭐야 갑자기?
예전에도 내가 원하는 건 하나도 들어주지 않고 날 억압했잖아.
어, 얘가 갑자기 왜 이럴까? 내가 언제?
우리 결혼식 날 때도 내가 하고 싶은 거 못하게 해서 그때 싸웠잖아.
그러니까 결혼식 신부가 왜 부케를 받는다 그래? 아니 세상에 어떤 신부가 어 지가 부케 던지고 지가 받아.
결혼식의 주인공은 신부야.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꽃을 받는 거지.
너 심지어 그날 단체 사진 찍는데 독사진 찍겠다고 막 징징거렸다 알아?
주인공은 나니까.
우리 결혼식 사진이 총 이백 장인데 백구십구 장이 네 독사진이었어.
나머지 한 장은 뭐지?
테스트한다고 찍은 작가님 셀카.
됐고, 소주 식으니까 말 좀 그만 시켜. 음. 음.
아휴, 요란하게도 먹는다. 아휴. 너는 여전히 빨간 뚜껑 먹는구나.
이래야 취하지.
아,
살짝 취하는 거야.
그런 거 얘기 안 해도 돼.
아, 죽인다.
죽여버려.
아, 이거지.
좀 조용, 조용히 좀, 조용히 좀, 어?
아니, 맛은 있는데 막국수는 왜 이렇게 불어서 와?
뭔 소리야 또.
막국수 시키면 항상 이렇게 불어서 오잖아.
원래 막국수 배달시키면 다 그래. 뭘 그런 걸 궁시렁궁시렁 대니. 아, 좀 듣기 싫어.
오빠 지금 족발집 편드는 거야?
어?
오빠는 항상 그런 식이야.
아, 또 뭐가?
내가 회사 때문에 힘들어도 항상 내 편 안 들고 회사 편 들었잖아.
내가 대체 언제?
회사 다닐 때 임금 문제 있었을 때도 항상 회사 편이었잖아.
퇴직금을 가불해달라는 사람을 어떻게 편을 들어줘?
뭐?
너 심지어 그때가 입사한 지 삼 주밖에 안 됐을 때였어. 정신이 박혀있는 애니?
원래 엠지들은 다 그래.
네가 나이가 몇 갠데 엠지야.
머니 제로 엠지. 말 좀 시키지 마. 족발 좀 먹자. 어, 나 이 부분 너무 좋아. 쫀득쫀득. 음.
때릴 거 없나?
아. 음. 음.
아, 꼴보기 싫어. 근데 나는 이걸 왜 보고 있는 거야? 아씨.
아! 아!
개야?
아, 배부르다.
감옥순 가라 이제.
남은 거 다 포장해주세요.
뭐?
나는 솔로 돌싱편 보면서 편하게 먹으려고요.
그래, 이제 가니까 내가 포장해줄게. 아, 그래.
Yes, sir. <laughs>
야, 자, 그만 먹어. 내가 포장했으니까 가 빨리.
Thank you.
다시는 오지 마.
가져갈게.
알아서 하시고. 그 술잔 내 건데 그거. 야, 어디가?
안빵!
안방을 왜?
나는 솔로 보면서 편하게 먹는다고 했잖아.
어? 예, 세스코죠. 혹시 벌레 말고 사람도 퇴치가 되나요?